야, 이 대박이다.
진짜.
어머, 어머, 연탄에 구웠어. 연탄에 구웠어.
네, 냄새 맡아. 여기까지 나지.
파김치에.
아, 이거는 구워서가 다 나오는 거예요?
두부도 있네.
구워서?
다 구워서 나와요.
아,
그냥 그냥 고추장에 찍어만 먹으면 돼요.
아, 무슨 갈비도 있고 무슨 부위가 여러
그쵸? 부위가
오, 우리 너무 같다.
아니, 아니 이거 이렇게.
자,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야, 어, 나, 나 또 큰일 났어.
진짜 맛있겠다.
아, 저는 정말 저거 먹고 싶네요.
쎄, 쎄.
갑자기 또, 어, 미치겠네.
근데 이거는 이 고기가 너무 맛있는데 여기 주시면 여기 고추장이 있어요.
아, 고추장.
근데 여기 고추장에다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바로 그냥.
담백하게.
근데 양념갈비여서 그냥 갈비 자체라도 맛있어.
생각났어, 생각났어.
보통 양념갈비는 쌈보다 그냥 이제 양념장 맛을 느껴야 되니까.
그렇지.
아니 그리고 먹다 보면 또 이런 게 나와.
그냥 먹고.
갈빗대.
먹다 보면 얘가 나오는데 나 얘를 보면은 정말 그냥 저 웃음이 이렇게 참 먹는 게 너무 미안하지만 미안한데 너무 맛있어요 이거.
아, 아 요정 선배님이 이게 뼈를 뜯고 계시는 거를 예, 어휴.
어,
남자친구 앞에서 그렇게 먹으면 남자친구가 이쁘다고 그러죠.
귀여울 것 같아요. 너무 너무 예뻐 보여.
허탈해 보이잖아요. 요정이 막 뼈를 뜯으니까.
여러분 딱 그럴 때 있죠. 배가 너무 부른데 진짜 맛있으니까 먹을 수 있는 음식.
와우.
그냥 딱 그거예요. 이건.
진짜 뭐든지 저 연탄이랑
되게 담백하면서도 아주 달콤한데 짭조름하면서도 근데 고기 자체는 되게 부드러워요.
짠단이 다 있구나.
그냥 알아서 자기네들이 그냥 입, 그 이빨과 잇몸에 다 달라붙어요.
쩍.
쩍. 딱 이제 봐봐요. 일단 특히 고기 중에 이렇게 이렇게 여기 보면은 약간 지방이랑 고기가 같이
비계 비계 비계.
아, 미치겠네, 이거 진짜.
요거 요거를
아.
비계. 돼지 비계.
꼭, 꼭, 꼭. 그다음에 이게 중요해요. 여기 파김치가 저희 집 앞에서 파김치 담가 먹었었잖아요, 제가. 똑같아요.
또 배고프지, 토니.
파김치를 여기다 딱 넣어요.
괴로워요, 지금.
딱 넣고
티비로 보는 것보다 더 힘들다.
이 고추를 근데 좀 잘은 이게 고추가 좀 잘거든요.
점점 토니.
저는 이거를 다 이만큼 넣어요.
어, 많이
요즘에 되게 섹시하다.
어, 많이 넣어. 이거. 요거, 근데 요거 넣을 때만 살짝 쌈장을, 쌈장을 조금 넣어요. 조금 묻혀.
와.
와, 입이 되게 크네.
요정도 사람이었어.
다채로운 즐거움 제이티비씨.